거울을 보시면서 하시죠. 그래서 이쪽으로 오셔서 자, 차렷.
예,
내 몸과 대화하는 시간입니다.
예,
내 몸을 만나는 시간이에요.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내가 다 봐야 돼요. 보인가요?
예,
그래서 자꾸 보면, 지금은 안 보이는데 자꾸 보면 내 몸이 보여요. 어떤 물건이든 마찬가지죠. 눈에 잘 안 들어오지만 나중에 자꾸 보다 보면 자세하게 들어오거든요. 그때부터 이제 수정을 해가는 거예요, 내 몸을. 자, 차렷. 발을 주먹 하나 들어갈 만큼, 네, 거기서 차렷 하시고, 여기서 이제 팔을 펴시는 게 좀 낫더라고, 균형 잡기가. 여기서 오른발을 한번 내밀어 보세요. 쭉. 자, 균형 잡으시면서 좀 더 당겨 보세요, 앞으로. 너무 지나치게 많이 당겨. 내 몸을 느낄 만큼. 네. 오케이. 힘 느껴지는가요?
네,
바로 반대로. 이 균형을 잘 잡으시면 치매가 굉장히 많이 예방됩니다. 그죠? 아시죠? 균형 감각이 깨지면 균형 못 잡으면 치매가 빨리 온다고 말하잖아요. 네. 반복을 해보세요. 그렇게 버티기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쉬고 때려드리고 다시 하나, 둘, 셋. 다시 반대로 하나, 둘, 셋. 이제 다섯을 세서 돼요. 여기서. 오케이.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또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들었다 놨다 해보세요. 계속 천천히 쭉쭉 들었다 놨다. 이렇게 세 번씩 해보세요. 쭉쭉 들어. 틀리죠. 운동하는 게 맛이 또.
네.
예. 그렇게 해서 이게 강점이 5분이라는 짧은 시간에 최고 효율을 높이는 운동 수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계속 해보세요. 그렇게. 항상 그렇게 그 발을 이렇게 펴실 때는 무릎을 통나무처럼 편 다음에 쭉, 쭉. 예. 허벅지 한번 만져보세요. 근육이 만들어지는 소리가 들리시죠?
당겨요, 당겨.
예, 저기 뒤에 하기가 기립근도, 예, 예, 계속 한번 해보셔요.
옆까지 다 당겨.
나중에는 이렇게 하고도 하시고 균형이 잘 잡혀지시면 뒷짐도 지시고 자유롭게 하시면 됩니다. 빠르시네요. 몸이 아까 신경을 좀 쓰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게 그대로 나타나잖아요. 이걸 통해서. 이 정도 나이에, 우리 나이에 이거 하면 중심 못 잡아서 난리예요. 어떤 분들은. 안 잡힙니다. 쉽게. 근데 몸은 훈련하면 잡히게 돼 있어. 이게 지금 시작하는 것이 제일 빨라. 나이가 좀 더 들으면 균형 잡기 훨씬 더 어렵고요. 해보셔도 돼요. 적당하게 당기셔야 돼요. 멀리 당기면 운동은 될지 몰라도 요 튜브가 끊어지는 수가 있으니까 또.
음,
예, 그것도 조절하셔야 됩니다. 한좀 더 해도 돼요. 오케이. 오, 균형 굉장히 잘 잡으시네요. 자, 그러면 뒤로 이제, 뒤로 할 때도, 자, 뒤로 할 때도 무릎을 편 채로 쭉 내미세요. 쭉. 이렇게 하지 마시고 힘들더라도 그대로 쭉.
음,
이게 제일 편안한 자세입니다, 사실은.
음,
자, 보세요. 몸이 원하는 자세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쭉 빼는 거죠. 그래서 동작 하나하나가 그렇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어떤 동작이든지 간단한 동작이라도 정확히 할 수 있으면 그게 곧 기술이에요. 몸이 움직이는 모든 것이 동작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거기서 좋은 동작은 아니잖아요.
음,
좋은 동작 하나를 만들어내는 거, 내 의식적으로 정확한 자세를 취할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은 굉장히 이제 그 뇌 운동이 좋은 거죠. 무릎 쭉 펴셔갖고 앞에를 뒤로 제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아니, 앞으로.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좋습니다. 그런 식으로. 오케이. 자, 저쪽 발도. 또, 발, 오케이. 그렇죠. 그렇죠. 정확하게. 이제 이 부분을 안 해봤기 때문에 좀 더 균형하기 힘든데, 고개를 좀 숙일지라도 정확하게 쭉. 자, 허리 한번 만져보셔요.
네,
허리 만져보셔 한번.
네.
허리 근육이 쫙쫙 만들어지죠.
여기가,
예, 이게 척추 기립근입니다. 요거만 잘 세워놓으면 아주 좀 좋은 콘크리트 같아서 건물이 안 무너집니다.
아,
대부분 사람들이 뼈의 문제는 없, 편 비슷해. 거기서 거기에요. 근육의 질로 인해서 이제 허리가 아프냐 안 아프냐 이게 갈라지는 거지.
오케이.
아, 어제 할 때는 왼쪽이 더 아팠거든요.
예.
근데 안 아파요, 그렇게.
오늘은 어저께 그것이 좀 더 또 효과가 바로,
어제 할 때는 여기가 굉장히 아팠거든요.
어제 거기서 좀 5분 넘게 하셨구만, 보니까.
5분, 5분 조금 안 됐어요.
아유, 그 표가 팍팍 난다니까, 이게요. 자, 이제 옆으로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발끝 한번 이렇게 반드시 가게. 자, 다시 한번 인위적으로 반드시. 예. 내가 몸의 힘을 이겨내야 돼요.
음,
그렇죠. 안쪽으로 다 수줍게 아니고 똑같이 한 동작 한 동작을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대로 만들어낸다. 동작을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죠. 오케이. 반대로. 이것은 안에 내전근이라고 하는 근육을 만들어주는 운동이에요. 걷기로는 절대 안 만들어지는 운동입니다. 이게 나이 드시면 많이 걸어도 다리가 벌어지는 이유가 안의 근육이 사라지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아주 앞으로 내미는 것은 걸음걸이 교정, 정확하게 걸음걸이 교정이고, 뒤로 내미는 것은 척추 강화 훈련이고, 옆으로는 이제 내전, 이쪽 안쪽 골반 교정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하고 옆하고 뒤하고 45도 이 방향으로 만들어 보셔요. 예, 그거 해보세요. 천천히 정확하게 힙 한번 만져보셔요. Up이 됩니다. Hip up이죠. Hip up 동작입니다. 이것이. 이해되시죠?
음.
네.
근데 이거는 조금, 예, 힘들어요.
힘들죠? 이것으로 그래도 충분히 운동은 됩니다. 그래서 거울을 보시면서 한 동작 한 동작을 정확하게 내시고, 그 다음에 이것이 이제 몸의 기억이 되잖아요.
음,
그럼 걸을 때 그런 동작들을 구현해 보는 거죠. 걸을 때. 서 있을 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내게 맞는 정확한 중심을 딱 찾아내야 돼요. 이것은. 이것이 중심이다, 당신의 중심이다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이것은 극히 내 주관적이기 때문에. 나 외에는 몰라. 그렇기 때문에 좌우, 앞, 뒤 어디에도 치우치지 않는 그 자세. 가장 편안한 자세입니다.
이해되시죠? 그 지점은 내가 끊임없이 찾아내야 하고, 문제는 우리 몸은 어디론가 치우치려고 하는 속성이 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 속성 때문에 계속해서 잡아줘야 돼. 이 중심을 체크하고, 왜냐 무너지니까 항상. 그래서 요것이 쉬운 것 같은데 굉장히 힘든 운동이에요. 멘탈 운동인데 이것이. 그것만 바르게 세우는 것만 연습 딱 해서 내 몸에 체득을 해도 치매 예방 운동이 확실히 되죠. 거기다 걸음까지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자, 그래서 걸음걸이 할 때도 이제 이걸 뗄 때도 평소에 들어보세요. 딛고 이런 자세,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이런 자세. 이거 하면 몸이 쫙 퍼지면서 걸음걸이가 굉장히 예뻐집니다. 그리고 걸음걸이가 단순히 발만 드는 게 아니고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조화롭게 만들어져야 진짜 걸음걸이가 예쁘지, 발만 정확하게 하고 손은 덜렁덜렁 붙어있다. 안 나와 자세가. 그러면 손도 어떻게 흔들어야 될지, 어떻게 가슴을 펴야 될지, 어떻게 고개를 들어야 될지, 눈빛을 어디를 향하게 해야 될지, 이런 종합적인 것이기 때문에 진짜 아름다운 걸음을 만들어내는 것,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러나 그렇게 만들어가는 과정을 통해서 나는 굉장히 걷기를 통해서 많은 운동을 하는 거죠. 그게 진짜 운동입니다. 그냥 머리 하나도 안 쓰고, 그냥 걸어만 다니는 거 운동이 아니에요. 운동 아니죠? 진짜 운동은 뭐가 운동이죠? 머리를 쓰는 것이 운동입니다. 머리를 써서 하는 것이 운동이에요. 몸만 가는 것은 이것은 좀 심하게 말하면 틱과 같은 거예요. 틱. 소화는 잘 되지 물론. 다리만 떨어도 소화 잘 좋잖아 몸에. 다리를 떠는 것도. 그러나 이것을 운동이라고 말할 수는 없죠. 진짜 운동은 내 의지가 발동해서 내 머리를 써서 어떤 동작을 하나하나 해서 성과를 내는 것이 운동입니다. 진정한 운동의 정의는 그래요. 그래서 걷기를 통해 짧은 걷기라도 그렇게 걸었을 때 진정한 걷기 운동을 했다라고 하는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네, 한번 마지막으로 전부 해보시고 마치시게요. 5번씩 앞으로 해서 그 다음에 또 팁 하나 드릴게요. 여기서 자, 내밀어 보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 너도 안녕. 나도 안녕. 우리 모두 안녕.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발목 운동입니다.
네.
이 운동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네.
아니, 물론 발목에 돌렸죠. 그러나 그렇게 돌려서는 의미가 없거든, 별로.
이거는,
근데 이것은 텐션을 줘서 돌리기 때문에 훨씬 더 강하게 돌리는 거예요. 저쪽 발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렇게 해보셔요. 아주 잘하십니다. 좀 더 당겨서 해보세요. 그러면 훨씬 더 강도가 셉니다. 그래서 이걸 왜 이렇게 하느냐면 내 생각이 발끝까지 미쳐야 돼요.
음,
발끝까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움직여줘야 돼. 내가 원하는 대로 발끝까지 움직여줘야 돼. 그래야 내 몸이 좋은 몸이에요. 나는 돌리고 싶은데 안 돌아간다 그러면 좋은 몸은 아니죠.
네. 어, 지금,
그 다음에 또 응용 동작 알려드릴게요. 이게 팔로 한번 돌려보세요. 딱 펴서 좀 당겨서 이게 늘어나게 텐션을 주고 돌려보세요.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아,
잘 비벼지게 잘 앞에 이렇게 비벼보세요. 당겨서 이렇게 운동이 될 거예요. 이게 이런 동작을 내 몸에 맞게 이제 응용 동작이 되는 게 나중에 예.
아, 이거를 이렇게,
이 발은 가만 놔두고 중심되는 발은 가만 놔두고 돌려주는 거죠. 이렇게 앞에 비벼주는 거죠. 골반이 미세 근육들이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 이렇게 해서. 잘하시네.
아, 이쪽이 조금 안 좋은 쪽이 더 아프구나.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이제 부드럽게 돌려줄 수 있어야 되죠.
네.
자, 이제 그만할까요?
에, 에,
네, 떼보셔요, 이제. 아까 그 높이 좀 당겨지는 거, 그거만 유념하시면 운동하는 데 문제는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차렷. 한번 발을 한번 올려보셔요. 어떻습니까?
네.
훨씬 부드럽고 중심 잡기도 훨씬 수월하죠.
아, 네, 조금, 네.
이것이 자꾸 훈련되고 이제는 중심에 있어서는 밸런스만큼은 잊지 마라, 이렇게 됩니다. 옆으로도 한번 해보시고.
어,
그래서 이거 하실 때 나는 이렇게 말을 해요. 거울을 보면서 내가 발레리나다 생각을 하고 해보라고. 응?
응,
그냥 내가 하지 말고 내가 어떤 선수처럼 동작을 하나하나 해보겠다. 일종의 롤 모델이죠. 그럼 훨씬 교육 속도가 빠르죠? 훈련 속도가.
응.
네, 맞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